안녕하세요. 오토사운드21입니다. 저희는 렉서스 RX500h 2025년식 차량입니다. up10 DSP, MEC 모듈, 그리고 DATASAT D3 3way 스피커 장착 후 튜닝 중인 모습입니다. 디지털 사운드 프로세서가 내장된 제품이라 클리어 포켓과 매치 프로그램으로 튜닝할 경우 스테이지 구성이 너무너무 좋고 아주 quality 있는 사운드로 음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. 예전에 카오디오는 잊어버리세요. 요즘은 디지털 사운드 프로세서가 내장된 제품이 아주 quality 있는 사운드로 시스템 구성이 가능한 시스템입니다. 렉서스 RX 500h 2025년식 차량입니다. 감사합니다.